안녕하세요, 이사님.
예, 안녕하십니까.
네. 자, 우리 오토홈스 좋은 소식이 있어요.
아, 예, 예.
네, 어떤 소식입니까?
오토 모션 시트, 플립 시트, 그리고 오토 메모리 시트까지 다변화돼서 업그레이드된 시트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우리 오토홈스만 오면 세 종류의 전동 시트를 선택해서 장착만 하면 되겠네요.
예. 예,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네, 그거 제가 꿈꿔왔던 건데. <laughs> 왜냐면 업체들 가면 각각 그 업체에 맞는 고유의 특성을 가진 시트들만 보통 출시를 하잖아요.
<laughs> 예, 예. 아, 예, 맞습니다.
그래서 A, B, C, D 이 업체 방문하다 보면 아, 이걸 한 자리에서 볼 수 있는 그러한 곳이 있으면 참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아, 예, 예.
근데 그걸 우리 오토홈스가 해내셨네요.
니즈가 있었고요. 한 군데서 다 보고 싶어하는 이제 고객들 요청 때문에 저희가 하나하나 개발하면서 또 이렇게 새롭게 런칭하게 됐습니다.
네. 어떤 시트들이라고 다시 한번 좀 말씀해 주실래요?
아, 예. 첫 번째 저희가 작년에 출시해서 가장 핫하게 또 많이 장착들 하셨던 오토 모션 시트, 예, 무중력 시트 기능을 가지고 있던 시트고요.
아, 네.
두 번째는 올해 저희가 출시했던 오토 플립 시트.
아우, 기가 막히더라고요, 그거.
예, 맞습니다.
네.
이렇게 완전히 기능이 달라져서 침대에 조금 더 편안한 침대를 쓸 수 있게 나왔던 오토 플립 시트.
네.
세 번째는 이제 많이들 요구하시고 시장에서 가장 지금 핫하게 쓰고 있는 원터치 기능 메모리 시트입니다.
메모리. 예. 가격들은 또 다 달라요?
아, 그렇죠.
네. 어떻게 됩니까, 가격은?
예, 시트 자체 기능들이 다 다르기 때문에요. 첫 번째 우선 저희 오토 모션 시트는 저희가 작년 가격 그대로 440만 원.
네.
그리고 오토 플립 시트는 올해 출시했지만 원터치 메모리 기능 뿐더러 리모컨 기능까지 들어가 있어서 540만 원.
540.
예, 예. 원터치 메모리 기능이 들어가 있는 오토 메모리 시트는 지금 500만 원.
네. 500만 원.
예, 그렇게 가격이 지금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네. 예를 들어서 내가 카니발을 갖고 있고 내가 스타리아를 갖고 있어요.
예, 예.
두 차 중에 다 장착 가능할 수 있습니까?
구조 변경을 통해서 장착을 다 해드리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간단하게 딱 시트만 넣어서 침대를 내가 변환해서 차박을 쓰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쓰시고 있는 3세대 카니발, 4세대 카니발, 스타리아까지 차 그대로 가져오시면 바로 전동 시트만 넣어서 내가 이제 세미 캠핑카로 사용이 가능하신 거죠.
그렇죠. 캠핑카를 사려고 하니 예산이 너무 빠듯하고, 근데 또 간단한 차박, 쉼 이런 걸 또 원하시는데 마땅한 어떤 모델은 또 없고, 그거에 최적화된 게 사실 전동 시트 같아요.
예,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내가 데일리 카의 기능을 충분히 유지하면서 내가 쓰고 싶을 때 침대로 변환이 되기 때문에 또 내가 원하는 가족들 또 이렇게 패밀리로 많이들 쓰시기 때문에 인승 수도 중요한 부분을 다 해소하고 있기 때문에 이 전동 시트가 많이 지금 장착들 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가까운 곳에서 전시를 하잖아요.
예. 금주에 시작되는 그 수원 컨벤션 센터에서 예, 광교에 있고요.
네.
동화 건축박람회 저희가 또 출품을 해서 저희가 오늘 소개해드리는 이 큐보밴 또 이 모든 전동 시트가 다 장착된 대로 출시를 합니다. 언제든지 저희 여기 버팔로 남양주 진접에 있는 전시장 오시면 확인 가능하시니까요.
맞습니다.
편하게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그냥 프로모션 또 진행해 주신다면서요.
아, 예, 맞습니다.
계약하시는 분들.
오늘 이제 그 봄맞이 프로모션을 저희가 준비해서 시트만 간단하게 장착하시는 분들 모든 분들에 한해서 원목 지금 느티나무 테이블이고요. 원목으로 되어 있는 또 체어 2개까지 해서 프로모션을 예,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의자. 네. 자, 일단 우리가 각각 시트 설명해 드리기 전에 지금 전부 다 침대로 변환해 놓은 상태예요.
예, 예. 아, 예, 맞습니다.
크기하고 침대로 변환했을 때 사용상 특징 이런 게 있을 거란 말이죠.
예. 예, 맞습니다.
요거 간단하게 좀 먼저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예, 예. 지금 뒤에 보시는 시트들 세 가지 모두 다 예, 2인승으로 나온 시트들이고요. 카니발에 스타리아에는 이제 3인승으로 들어갑니다. 그 이제 인승의 차이가 있고요. 사이즈를 보면 다 이제 사이즈는 동일한데요. 전체 확장했을 때 1800에 침대 사이즈는 폭은 1200 폭이 나옵니다.
모션 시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헤드레스트가 조금 더 크게 설계가 되어 있어서 이게 목베개로 사용할 수 있게끔 이렇게 되어 있는 또 특징이 좀 있잖아요.
아, 예, 맞습니다. 주행 시에는 이렇게 내려가고요.
네.
예. 침대 했을 땐 그대로 빠져나오면서 별도의 이제 쿠션 없이 바로 베개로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시트고요.
옆으로 가서 이제 플립 시트, 오토 플립 시트 보면 얘는 정말 좋았던 게 그때 이 변환하는 것도 좀 특이하긴 했지만 높이가 낮아요, 이게.
예. 아, 예, 맞습니다. 국내 어떤 전동 시트보다 최대로 낮춰서 기존에 지금 바로 비교해서 보셔도 이 좌우에 있는 시트보다도 높이는 낮게 설계되어 있기 때문에 리무진 루프든 팝업 없이 그냥 순정 여기 보이는 차량에 사용하겠다 하셨을 때 또 이제 안에 실내고를 그만큼 확보할 수 있는 장점이 있는 시트입니다.
훨씬 낮습니다. 그렇죠. 네. 그리고 오토 메모리 시트 한번 볼게요. 오토 메모리 시트 같은 경우에도 오토 플립 시트보다는 조금 높습니다. 이거는 높지만 그래도 얘는 메모리 기능이 있다라는 거, 원터치로 쫙 펼쳐진다는 거.
예, 맞습니다. 예, 첫 번째 저희 오토 모션 시트하고 높이나 이제 사이즈는 동일한데요. 요 헤드레스트 부분이 좀 달라지면서 2인승 딱 헤드레스트 두 가지만 또 이렇게 적용이 되어져 있고, 주행 모드에 조금 이제 최적화되게끔 앞에 보시면 언더 서포트, 그다음 메모리 기능 제일 중요하죠.
네. 네.
예, 원터치로 얘가 메모리가 가능하다는 게 이제 제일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침대 변환했을 때 전부 다 두 분은 편안하게 누워서 주무실 수 있다는 거.
아, 예, 맞습니다.
네, 그거는 정말 좋습니다.
충분하죠.
근데 그거를 말로만 하는 게 아니라 각각 들어가 가지고요. 이사님하고 저하고 한번 각 누워보죠. 각 침대마다. 공통으로 이런 자세 나옵니다.
<laughs> 예.
<laughs> 해변가나 뭐 강가나 산가 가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제 예, 맞습니다.
예. 앞쪽 view 그대로 예, 즐기실 수가 있죠.
누워서 한번 자는 모드로.
예.
저희 일부러 뭐 이렇게 이쪽 옆으로 붙지 않았어요. 오른쪽으로 가볼까요?
네, 가운데로 와도 충분합니다.
예, 성인 두 분은 정말 편안하게 누워서 주무실 수가 있습니다. 이 플립 시트 같은 경우에는 진짜 낮아요.
올라오시면서 이 바닥하고 이 공간이 뭐 얼마 올라오지 않았다는 거 아마 느끼실 겁니다.
그니까. 예. 이거 진짜 누워보면 이건 진짜 방바닥 같을 것 같은데요, 느낌이?
<laughs> 네, 그냥 바닥에 매트리스 하나 정도 깔린 높이, 침대 실제로 매트리스 높이밖에 안 나옵니다.
네. 네. 오케이. 네. 이것도 공간은 뭐 충분하고.
아, 예.
네. 좋습니다. 마찬가지 오토모션 시트도 공간 넉넉해요.
아, 예.
네.
동일한 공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 이렇게 이런 자세로 쉴 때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예, 예. 네, 너무 편안하죠.
네. 오토 모션 시트 앉았으니까 이 시트 조작하는 거, 주행 모드, 무중력 시트 상태, 요거 한번 설명해 주죠.
예, 예. 예. 알겠습니다.
네.
우선 오토 모션 시트는 중앙에 이렇게 armrest가 이제 빠져나오는 타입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 요 armrest의 전면에 보면 각 부위별을 조절할 수 있는 이런 스위치들이 되어져 있습니다.
아, 열선 기능 다 돼 있고요.
예, 열선 내가 원하는 대로 3단 조절해서 사용이 가능하시고요.
네. 네, 통풍은 없습니다, 여러분.
예, 예.
네. 그리고 이쪽 물리 버튼이 또 있어요. 이 D pillar 쪽에 해서 등받이, 척자부, underrest까지 조작하면 되는 거죠, 이렇게.
아, 예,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뒤에 트렁크에서 이제 또 짐을 넣고 할 때는 또 이쪽에서 조작을 가능하시기 때문에 원하는 위치에서 조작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렇죠.
침대 상태에서 armrest에 있는 이제 조작부를 이용해서 바로 내가 시트로 이제 변환을 시키실 거예요. 첫 번째 등받이 올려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앞쪽에 보면 이렇게 척자부를 올릴 수가 있습니다.
네. 아, 동시 조작 가능하네요.
동시에 조작 다 가능하시고요.
네.
척자부 어느 정도 각도, 시트 각도를 올려놓으셨다면 이렇게 지금 언더 서포트만 이렇게 내려서 내가 이제 좌석 상태로, 시트 상태로 만드시는 거죠.
네. 네.
주행 시에는 이렇게 시트로 등받이 더 올려서 사용이 가능하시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이제 시트 모드로 이렇게 편안하게 쓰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죠. 네.
이 상태보다 조금 더 편한 내가 시트로 가겠다 했을 때는 무중력 상태로 변환을 시켜 보겠습니다. 언더 서포트는 살짝 올려주시고 등받이는 오히려 허리 부분 더 누울 수 있도록 각도를 좀 눕혀주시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이 시트의 이제 제일 메인 기능이겠죠. 이 척자부의 이 바닥 부분을 최대 상태로 올리시는 겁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어떤 시트보다 이 척자부의 이 지금 높이는 이 오토 모션 시트가 제일 높이 올라오기 때문에요.
제일로 많이 올라가죠. 맞습니다.
어떤 시트보다도 이제 높은 이 허벅지를 높이를 올릴 수가 있고, 그만큼 허벅지가 또 올라왔기 때문에 종아리 부분도 더 높이 올릴 수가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하체의 하중을 최대한 덜 주게끔 되어 있고요. 이 상태에서 이제 각자 체형에 맞게끔 네, 허리에도 이제 최대한 하중이 가지 않게끔 무중력 상태로 기대 주시면 이 상태가 나한테 무중력 상태로 이제 주행이나 쉬실 때 이렇게 변환해서 쓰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참 좋은데 이렇게 조작을 하다 보니 좀 불편했었잖아요, 이사님.
예. 아, 예.
그래서 이제 메모리 만약에 주행 모드 있다가 침대 가는데 다 조작도 하려면 불편하잖아요.
<laughs> 예. 네.
그럴 때 원터치 기능으로 탁 누르면 다 침대를 변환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이제 오토 메모리 시트.
예. 메모리 시트.
네, 그거 한번 이제 가서 보여주시죠.
예. 많이들 원하셨기 때문에 예, 그걸 준비했고요.
맞아요.
그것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오토 메모리 시트예요, 이번엔. 네, 조작부부터 한번 또 봐야죠.
아, 예, 예. 예, 예. 오토 메모리 시트도 가운데 이렇게 armrest가 올라오게 되어 있고요. 이 armrest를 바로 들어서 보면 각 부위를 조절할 수 있는 등판, 착좌부, 그 다음에 언더 서포트까지 이렇게 선택이 가능하신 거고요.
네.
그리고 이 시트의 가장 메인이겠죠. 1번은 시트 버전, 2번은 뭐 침대 버전으로 내가 원하는 각도로 딱 세팅해 놓으시고 바로 원터치로 눌러만 주시면 바로 예, 원터치로 변환이 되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좌우로.
그리고 좌우로는 여기 보시면 열선 스위치가 똑같이 이제 3단 조절이 가능하게끔 되어져 있고요.
네.
그 밑으로는 이제 통풍 기능이 추가돼서 새롭게 요 지금 오토 메모리 시트에는 통풍 기능까지 3단 조절해서 사용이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
네. 자, 그러면 지금 이제 침대 버전인데 주행 시트 버전으로 원터치로 한번 조작해 보죠. 네.
아, 예,
아우, 무슨 뭐 로보트 관절 접히는 것처럼.
예. 예, 각 부위 부위별 동시에 움직이죠.
네. 그러니까.
그래서 세팅되어 있는 그 위치까지 포지션을 이제 도달하게 됩니다.
네.
아, 벌써 다 됐네요.
아유, 진짜 초스피드네, 초스피드야.
<laughs> 예, 예. 오토 메모리 시트의 이 헤드레스트는 중앙 부분이 보이시면 튀어져 있어요. 그래서 내가 주행 모드로 쓰실 때, 평상시 데일리 카로 쓰실 때 어떠한 뭐 조작 없이 바로 후방 시야를 내가 확보해서 보실 수 있다는 게 또 이 시트의 예, 장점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위쪽에 하이 루프랄지 팝업 텐트가 없는 순정 차량 모델에 저희가 설치했어요.
아, 맞습니다. 이 차량은 진짜 그냥 카니발로 시트만 딱 장착해서 예, 올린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4인승으로 이제 되는 거고, 아우, 진짜 광활하네요. 이 다리 공간부터 시작해서 발 공간,
예, 예. 예, 예. 또 처음 보시는 그 6인승하고는 또 다른 느낌이시죠.
또 다른 느낌. 네.
6인승은 아까 2열 회전이었지만 앞으로 밀어서 저희가 보여드렸고, 얘는 아예 없기 때문에 침대로 했을 때도 앞에 여유 공간이 좀 많이 남고요.
네. 그러니까.
주행하실 땐 뭐 훨씬 편안한 예, 포지션으로 내가 세팅이 가능하십니다.
네. 아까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각각 조작부가 있어서요. 또 별도로 또 움직일 수 있잖아요.
아, 예, 맞습니다.
이렇게. 네.
엉덩이 부분을 더 올리고 싶다면 더 올려주시고, 등받이 좀 제껴주시고, 또 언더 서포트 올려주셔서 얘도 이렇게 포지션 예, 예, 맞습니다.
네. 맞아요. 무중력 비슷한, 예, 모션 나옵니다.
무중력 기능으로 맞춰서 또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이 시트 같은 경우에는 이 내부 부품이 다 국산입니다, 여러분. 모터부터 시작해서.
예, 예.
네, 그래서 조작 질감이랄지, 빠르기, 세기 다 만족할 만한, 네,
아, 예. 순정 시트, 전동 시트들의 기능을 그대로 구현을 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구현했죠. 자, 이제 되게 요상하게 변하는 우리 플립 시트를 보러 갈 텐데, 2번 딱 눌러가지고요, 침대로 변환시키면서 우린 한번 움직여 보죠.
예, 예. 아, 알겠습니다.
<laughs> 네.
<laughs> 예. 2번 누르겠습니다.
네. 이 수동 시트 못 쓸 것 같아요, 이사님. 이렇게 원터치 쓰다가.
아, 예.
<laughs>
훨씬 편안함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아우, 진짜 좋아요.
예, 예.
네. 얘는 조작하는 것부터가 좀 다르잖아요.
예, 아예 다르죠?
네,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예, 예. 똑같이 armrest가 이제 등받이에서 나오게 되어 있고요. 이렇게 들면 또 이렇게 전면부에 요 각 부위별 스위치를 통해서 내가 높이 조절을 다 하실 수가 있고요. 여기 이제 USB 단자까지 이제 포함이 되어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네.
그렇지만 요 시트는 요거 이제 부가적인 기능이고, 리모컨 버튼을 이용해서 바로 등받이 조절이 가능하시고요. 그다음 예, 맞습니다.
부분 부분 다 변환이 가능하다는 얘기잖아요.
저 앞쪽에 플립 되어지는 이제 앞쪽 플립 베드, 지금 척자부까지 보시면 다 리모컨으로 이렇게 움직이게끔 다 세팅이 됩니다.
네. 얘도 그럼 원터치 되는 거잖아요.
그럼요.
그렇죠?
얘도 리모컨 기능 플러스 원터치 기능, 메모리 기능이 세팅되어 있기 때문에 바로 이제 시트 침대로 변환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네. 네. 한번 보여주시죠.
예, 원터치로 이제 바로 눌러 놓으면 약간 다시 침대 버전으로 예, 바로 이제 원터치로 이제 들어가게 되어 있고요.
네. 침대로 되는 거네. 네.
예, 헤드레스트까지 지금 움직이기 때문에 아까 침대로 했을 때는 헤드레스트도 이제 별도로 따로 움직입니다.
헤드레스트까지 지금. 네.
이렇게 침대 부분을 최대한 이 도와 있는 끝단까지죠. 이렇게 확장해서 침대 공간을 확장해서 쓰실 수 있는 또 확장성 기능이 있고요. 주행 시에는 아무래도 세워져서 뒤쪽 후방 시야를 확보해야 되기 때문에 또 자동으로 내려갈 수 있도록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네.
바로 이제 시트로 보면 변환해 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원터치 버튼 하나로 등받이가 이제 올라오게 되면서 이 척자보가 보시면 이제 살짝 각도를 이루어서 올라왔습니다. 주행 시에는 사람이 이제 앞으로 밀려 나가지 말아야 되기 때문에 척자보 자체를 올려준 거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요 플립 되어지는 요 매트리스가 그대로 폴딩이 돼서 플립 시트로 딱 변환이 됩니다.
이 상태에서 그럼 다시 한번 더 펴는 것도 한번 더 보여주시죠.
아, 예.
네.
주행 모드에서 마찬가지로 이제 버튼, 원터치만 버튼만 눌러주시면 한 번에 펴질 때는 등받이와 바닥 그 플립 베드까지 한 번에 펴지게 됩니다.
자, 시트에 앉았는데 조금 더 딱딱하게 좀 더 그 변화를 주셨네요.
아, 예. 아, 예. 예. 침대로 쓰면서 또 이제 시트로 쓰기 때문에 예, 주행 일반 시트처럼 고정도의 이제 강도를 가지게끔 이쪽은 또 별도로 작업을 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부분 조작 가능하죠?
아, 예.
네.
이 상태에서도 내가 지금 척자부죠.
네.
척자부를 조금 더 올려서 쓰겠다 하면 이렇게 제가 올려서 사용이 가능하신 거고요. 그리고 등판도 지금 내리겠다 하면 살짝 내려서 내가 원하는 높이로 각도로 조절하시면 되고요.
네, 네.
지금 이제 주행 모드에는 지금 요 헤드레스트가 조금 낮게 지금 설정이 돼 있다 하면 키의 높이에 맞춰서 이렇게 조금 더 올려서 아까 침대로 변환되었던 요 헤드레스트가 주행 시에는 또 이렇게 편안하게 내 목을 받쳐줄 수 있는 높이까지 내가 원하는 높이로 조절하셔서 그대로 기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케이. 알겠습니다. 시트가 참 다양해서 일단 보는 재미도 있고 사용했을 때 편의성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네. 오늘 보신 시트들 중에 나한테 최적화되어 있는 기능, 나한테 맞는 시트를 골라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이번 주 목요일부터 이제 시작하는 수원 컨벤션 센터의 동아건축 박람회에서 다 세 가지 모델, 큐브밴 모델 다 전시합니다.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여러분 오셔서 꼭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예, 예. 많이 찾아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laughs> 소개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사님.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